어, 더운데 땀들 많이 흘렸네요, 전부 다. 그래도 오늘 다치신 분이 별로 없어가지고 다행입니다. 안 다친 게 최고였습니다. 저 지금 참석란에 보면 미리 다음 주 일정을 미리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휴가 기간이라서 어, 뭐 다 휴가 가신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참석 인원이 어, 게임이 돼야 되니까 팀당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 이상이 돼야지 게임을 진행할 거고, 안 되면 이제 뭐 이벤트 게임으로 대체할 예정입니다. 그거 확인하시고 이번 주까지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까지라도 참석 의사를 확실히 표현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저희가 이제 뭐 다시 이벤트를 하든지 뭘 하든지 대체할 거고, 그리고 원래는 트레이드도 저번하고 마무리된 게 아니고 이번 달까지 저희가 지켜보기로 했기 때문에 어 지금 한두 명 출석률 때문에 지금 팀이 자주, 자주된 팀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종속팀은 열 명이 다 나오시고 계시고, 지금 출격인 팀은 지금 인원도 많이 모자라고, 저희 팀도 뭐 출석 칠십 퍼센트 이상 하신다는 분들이 지금 출석이 안, 안 되고 있고, 이렇게 출석률 저조한 상태에서 게임을 진행할지 아니면 어 코치님들 다시 의견 모아가지고 약간의 트레이드, 한 팀 열 명이고 한 팀 여섯 명 이래 되니까 운동량도 서로 좀 안 맞, 안 맞는 것도 있고 조정 가능할 수 있으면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 오늘 저희 팀이 전문적으로 심판 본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약간 미스컷도 있었고 서로, 서로 뭐 오해도 있었는데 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심판이란 게 잘 보면 좋겠는데 뭐 저희 팀 아직 배워가는 단계라서 지금 서로 서로 두려워서 심판 안 볼랍니다. 서로 사람들이 어, 보면 계속 뭐라 하니까 계속 본 사람만 보고 안 본 사람들 계속 볼줄 모르니까 계속 안 보게 되고, 앞으로 저희 팀 같은 경우는 도훈이가 지금 안 온 상태이기 때문에 심판은 돌아가면서 보는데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뭐 심판 잘못 봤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laughs> 어, 좀, 좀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회장님 말씀, 총무님.
아, 난 됐어.
예. 이번에 공을 세 개 구매했습니다. 좋은 걸로 구매했고, 그 세 개는 한 주씩 돌아가면서 연습, 그 시합구를 써보고 시합구 하나만 돼갖고 그거는 이제 시합에만 쓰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끈적하게 좋던데.
이게 있는데 공 필요하신 분?
저요.
어, 저요.
자, 나이스 들어, 나이스, 나이스 들어.
나도.
나이 어린 사람, 어린 사람부터.
어, 저요.
야, 어린이 순.
<laughs>
아씨, 많은 순으로 줘야지.
어, 저요.
어린 순으로 줘. 아주라! 아주라!
야, 야, 민우 좀 하나 줘라, 민우.
아주라! 민호.
야, 너 신이 더하고 줄게.
어, 연습 좀 해라.
좋은 거 줄게. 더 실력 늘고 나면.
민호 세 개 다 주라, 세 개 다 주라.
니는 진짜 주기 싫대.
받으십시오.
집에 애 있는 사람부터 주지, 그냥.
참석이.
애 있는 사람.
아주라!
아니,
아주라! 연봉 오천
팀별 하시, 팀별 하실게.
자, 우리 자.
조수팀 하나 가져가고, 축구팀 하나 가져가고, 우리 중고팀 하나 가지고 알아서 하세요.
매일 나와야 된다.
뭐,
일찍
자, 자, 잠, 잠시만. 자, 뭐, 하시고 싶은 말이나 뭐, 건의사항 있으시면 지금 시간 있으니까 마음껏 얘기하셔도 됩니다. 없으십니까? 없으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했습니다. 수고했다. 사진 짜 빨리 온나?